오늘은 봄철에 양파 구근 관리하는 방법, 그거를 좀 이제 사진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겨울을 나면서 이 양파도 땅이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이 공중으로 들려요. 봄에 그 보리밟기 하듯이 이 양파도 이게 지금 눌러줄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보면은 대체적으로는 잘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런 식이죠. 이렇게 뿌리가 공중으로 떠올라요. 왜냐면 이 뿌리가 박히다가 겨울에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이 흙이 이제 붕 뜨니까 이 뿌리가 아래로 내려가지 못하고 이제 거꾸로 이제 작용과 반작용에 의해서 양파가 위로 올라오게 되는 그런 원리죠. 그래서 요렇게 다 묻어줄 필요가 있어요. 요렇게 보여도 눌러주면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렇게 자리를 잡아줘서 뿌리가 이 봄에는 이 땅에 닿게, 흙에 닿게 해줘야지 자라는 게 이제 빠릅니다. 예. 거의 이렇게 바로 서 있는 것들은 이제 문제가 없어요. 근데 요렇게 이제 누워 있는 것들, 이제 요런 것들은 이제 한 번씩 이렇게 눌러줘야 된다는 거죠. 얘는 완전히 누워 버렸습니다. 예. 얘도 한번 요렇게 땅속에 바로 서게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는 작업이 필요해요. 되게 이것들은 이제 안 보고 그냥 넘어가시는데 사실은 이게 그 구근을 일찍 자라게 하는, 크게 튼실하게 만드는 그런 방법이에요. 봄에 잠깐만 이거 이제 손 봐주면 되니까 별로 어려운 작업이 아니죠. 그래서 요체 봄철 요때는 요거 하나만 하면 훨씬 더 구근도 커지고 수확도 많아집니다. 이게 빨리 자리 잡을수록 뿌리가 이제 밑에 땅에 튼실하게 잡혀 있어야 얘가 이제 작물이 위로 올리는 그 힘이 생기기 때문이죠. 얘도 조금 눌러줄 필요가 있는데 지금 상관이 없고요. 요 놈은 완전히 누워버렸습니다. 이렇게 요런 것들은 반드시 이렇게 한 번씩 자리를 잡아줘야 돼요. 요렇게 서 있는 거는 문제가 없고요. 누워 있는 것들은 요렇게 해서 한 번씩 눌러줘 가지고 땅에 자리 잡게 그렇게 해줘야 되겠죠. 저기 너무 머니까 나중에 이제 반대쪽에서 오면서 이제 그렇게 해주면 되겠죠. 여기도 사실은 <laughs> 상태가 심각해요. 이놈 완전히 저절로 이렇게 누워 있는 거예요. 사람이 빼낸 게 아니라 동물이 빼낸 것도 아닌데 이게 흙이 이렇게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이게 공중에 붕 뜨는 그런 힘 때문에 뿌리가 나오면 나올수록 얘들이 공중으로 이렇게 붕 뜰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많아지는 거죠. 그래서 살짝 할 수 있으면 이렇게 손으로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는 게 꼭 필요합니다. 예, 그냥 넘어갈 뻔했는데 올해는 유난히 비가 많이 왔어요. 그래가지고 눈도 안 오고 습해서 이렇게 그 뿌리가 썩은 것들이 있어요. 이렇게. 예. 저희만 그런 건 아닐 겁니다. 올 겨울이 유난히 이제 따뜻하다 보니까 이게 아마 뿌리 썩은 병일 거예요. 이 과습이죠, 과습. 과습에서 나온 병인데, 서산 쪽에도 마늘을 많이 심었을 텐데 이런 현상이 많이 일어났을 것으로 생각됩니다. 근데 올해는 이렇게 특히 이런 성으로 보면 마늘이나 양파 이런 그 구근작물들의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많아요. 저희도 보면은 지금 얘도 썩어 죽었고요. 얘도 뿌리 썩어서 죽었고, 근데 이쪽은 이제 살았지만 가끔씩 이런 것들이 보입니다. 전체적으로 한 5%에서 10% 정도는 이렇게 올해 이런 병이 생겼어요. 얘도 뿌리 썩은 병 때문에 죽고 엉뚱하게 이제 풀이 자라고 있는 중입니다. 원래는 양파가 자라야 되는 부분인데 이 풀이 자라고 있어요. 양파는 지금 흔적만 남았습니다. 이렇게 흔적만 남았죠. 올해는 어쨌든 내가 볼 때는 구근작물들이 가격이 괜찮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이왕 심으셨다면 지금쯤에서 꼭 한번 그 심어놓은 곳에 가셔가지고 요렇게 뿌리를 눌러주는 그런 작업을 꼭 해주실 것을 권장합니다. 요것도 살긴 살았는데 <laughs> 굉장히 위험합니다, 상태가. 올해는 조금 이렇게 구근작물들이 조금 비 때문에 조금 소출이 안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요때 조금 신경을 쓰셔가지고 좀 부지런하시면 남들보다 높은 소득 올릴 수 있겠죠. 지금 제가 양파를 뭐 계속 판매용으로 이렇게 심진 않았어요. 저희 집이 이제 먹고 쓰는 그 정도, 가공할 때 양파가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 그 경우 집어넣을 만큼만 심었거든요. 오늘 이거 손 다 보고 정리하고 갈 겁니다.